뭐가 될 듯 될 듯 하다가니 막히는 수준이었어요. 근데 을사년이 들어오면서부터 이 원숭이띠들이 뭐냐 그런다 하면은 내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아, 로두 단화, 그러니까 버들가지의 봄에 꽃이 피는 형국이다. 안녕하세요. 여래사 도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스님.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저희가 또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또 미리 보는 신년 운세, 오늘은 저희가 원숭이띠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우리 원숭이띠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우리 스님께서 바라봤을 때 우리 원숭이띠 분들은 좀 어떠한 인생의 또 길을 걸어오셨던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음, 음. 네. 아, 원숭이띠. 대체적으로 보면 이 사람들이 재능이 참 많아요. 재능으로 이름을 낼 수도 있는 사주팔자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서도 처음에 시작한 직업을 바꾸지 않고 그냥 한 우물을 파야만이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운명을 가지고 있어요. 또한 만나고 헤어짐의 변화가 자주 있는 사람이에요. 또한 적막하고 또 숨은 걱정이 많이 따를 수도 있는 사람이다. 원숭이들을 뭐냐 그런다고 하면은 이런 사람들이 큰 민둥산에서 그 밑에 원숭이가 많이 놀고 있어요. 그 산을 오르야 되는데 오르지 못한 사람들이 꽤 많더라. 그래서 안타깝죠.
음.
원숭이띠들이 대체적으로 보면은 참 어질고 착하고 인정도 있으나 한 우물을 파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요. 여기 가서 찌우 저기 가서 찌우 돼서 성공을 못하는 분들이 있더라 이 얘기죠.
아, 그러면은 스님께서 바라봤을 때 우리 원숭이띠 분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분들이 가장 좀 많은 시련을 겪, 겪게 된다면 어떤 원인이 좀 가장 컸을까요?
음. 아, 가장 어려웠던 것이 뭐냐 그러면요, 외로움이에요. 숨은 근심이 많았어요.
음.
고독하다.
음.
그러니까 어디에 하나 내 몸을 의지할 곳이 없던 분들이 꽤 많았다.
음.
어, 소도 언덕이 있어야 비빈다고 하는데 언덕이 없던 거예요, 이분들한테.
네. 음.
그래서 그 면이 아쉽다. 음. 또한 외로운 사주팔자를 가지고 있다. 사주팔자에 고독이라는 단어가 원숭이띠에 있어요.
음.
그래서 아쉽죠.
아, 좀, 좀 그럼 혼자서 좀 외롭고 좀 고독한 순간들을 좀 많이 보내셨던 분들이 좀 많았을 거다.
그렇죠. 많죠.
아.
그런 분들이 상당 위로다가니 맞습니다.
음.
남, 결혼을 했어도 아내가 있어도 그 아내가 언덕이 돼줘야 되는데, 음. 또한 결혼을 해서 남편이 언덕이 돼줘야 되는데 다 남, 남자가 됐던 여자가 됐던 언덕이 되지 못했던 분들이 꽤 많더라 얘기죠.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 원숭이띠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여자인데도 불구하고 가정에서 가장의 역할까지 한다든지 그런 경우도 좀 많았.
가장 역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죠. 왜냐하면 남편이 있어도 남편 노릇을 못하니까, 가장이 있어도 가장 노릇을 못하고 내가 그러니까 그 식솔들을 다 거둬야 되지.
음.
가장 아닌 가장 노릇을 하려고 하니까 얼마나 힘이 들겠어요. 양쪽 어깨에다가 짐을 가득 짊어지고서니 살아오시는 분들이 많더라.
음.
그거예요.
아, 뭔지 알겠네.
음.
그런 선생님, 우리 원숭이띠 분들이 그리고 올해까지 삼 년 이제 삼재였잖아요. 삼 년 동안 이 삼재의 기간 좀 어떻게 보내셨을까요?
그렇죠. 아, 삼재의 기간 뭐냐 그런다 하면 요런, 요런 운이 와 있을 적에 대체적으로 보면은요, 뭐가 막힐 듯.
음.
그러니까 고속도로에다가 이제 차를 딱 올려놓고 백 킬로미터로 가야 되는데 백 킬로미터로 못하고 가다 서다 가다 서다 누가 자꾸 해가를 하는 것 같기도 해요.
음. 음. 음.
어, 뭐가 될 듯 하기도 해요. 그랬는데 그게 막히는 수준이었어요.
음.
그 막히는 수준이었어서 금전적으로 또한 정신적으로도 많이 힘들었다.
음.
네, 그렇게 보죠.
아, 좀 삼재의 여파를 좀 그래도 좀 치르신 분들 좀 많이 답답했던 시기가 좀 많이 있었을 거다.
그렇죠.
아, 하지만 또 중요한 거는 이제 을사년 새로운 운기가 들어오는데요. 우리 원숭이띠 분들 전반적인 을사년의 운세 어떻게 보이실까요?
음, 음. 아, 그동안에 삼 년 동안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또한 금전적으로 재물적으로도 뭐가 될 듯 될 듯 하다가니 막히는 수준이었어요.
음. 음.
근데 을사년이 들어오면서부터 이 원숭이띠들이 뭐냐 그런다 하면은 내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아, 로두 단화, 그러니까 버들가지의 봄에 꽃이 피는 형국이다. 그동안에 삼 년 동안 내가 이루지 못한 꿈을 이룰 수 있는 꿈. 어, 사업하는 사람은 큰 거래처를 만날 수도 있고요. 또한, 어, 직장자라고 한다 그런다 하면은 승진운도 있어요. 시험자다 그런다 하면은 합격 성취도 이룰 수 있다. 그런 운이라서 올해 을사년에 특히 오십팔 세 무신생, 칠십 세 병신생은 내 삶의 최고의 운기를 받을 수도 있다. 나는 이렇게 보죠. 을사년에 가장 좋은 열두 띠 중에서 하나를 골라라 그런다 그런다 그러면 그 중에도 원숭이띠다라고 봅니다. 네.
어, 좀 그럼 우리 원숭이띠 분들 가장 또 궁금해하는 부분이 이 금전운이다 보니까 금전의 기운은 좀 어떻게 을사년에 괜찮을까요?
음. 그렇죠. 아, 금전운도 좋아요. 금전운에도 좋은데 이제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꼭 이것은 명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원숭이띠들이 대체적으로 뭐나거나 고집이 있거든요. 고집이 있고 아집이 있어요. 그것을 내려놓으셔야 되고요. 또한 돌다리를 두들겼어요. 돌다리를 탁탁탁 여기도 두들겨보고 여기도 두들겨 봤어. 근데 저기를 두들겨 보면은 거기가 빠진다는 걸 알아요. 그동안에는 두들겨보고 빠진다는 것을 알면서도 거기를 건너갔어요. 건너가서 뭐 했냐고? 퐁당 하고 빠진 거예요. 그래서 내가 두들겨 보고 거기를 건너가게 되면은 빠진다는 걸 안다 그런다 하면, 알았다 그런다 하면 안 건너가셔야 돼요. 그동안에는 건너가서 퐁당 빠졌단 말이에요.
네. 음.
그래서 심사숙고하셔라. 물론 생년월일시에 따라서 조금씩은 다를 수도 있지만서도 요번에는 꼭 돌다리 두들겨서 퐁당 빠지지 말라고 이야기해 주고 싶습니다.
음, 아. 그러면 어쨌든 을사년 한 해 우리 원숭이띠 분들 선생님 방금 말씀해 주신 것들만 조심을 한다면은 그래도 좋은 것들이 그래도 삼재가 끝나고 많이 들어오는 시기는 맞는 거죠?
음. 아, 그럼 최고의 운이라니까요.
아,
이런 운에는 뭐냐 그런다고 하면은 뚫치고 가재 잡고 알 먹고 꿩 먹고 최고의 운기를 받았으니 화이팅 하셔도 되겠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네, 원숭이띠 하여튼 오십팔 세, 칠십 세 두 분은 그래도 그 중에서도 이 두 분만큼은 최고의 운기를 받을 수 있다라고 봅니다.
아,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쭉 말씀해 주신 것 자체가 이 원숭이띠라는 띠만 보고 말씀을 해주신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스님한테 또 개별적인 상담 통해서 여쭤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그러면 이제 더 달라지죠.
음, 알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스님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